아, 먹지 말라고는 하지 마시고요, 선생님.
네.
어느 정도까지만 허용이 가능한지 하고 아까 커피도 뭐 별로 안 좋다고 하셨으니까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드셔도 됩니다 하는 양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술의 경우에는 남성의 경우에는 3잔, 여성의 경우에는 2잔까지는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네. 예.
커피의 경우에는 사실 아직까지는 완벽한 데이터가 부족하긴 하지만 하루에 한두 잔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유, 섭섭하지만 네, 일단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또 이제 뼈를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음식들이 당연히 있을 텐데 그냥 생각해봐도 칼슘이 많은 음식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떤가요, 선생님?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이 든 음식이 좋을 것 같고요.
네.
대표적으로 칼슘이 많이 든 음식은 잘 알고 계시던 우유나 유제품이 있겠고 그 외에도 두부나 시금치에도 많은 칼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현재까지는 이 흡수되는 정도가 우유나 유제품이 제일 좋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우유 소화 잘 안 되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어떡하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보충제를 드실 수 있도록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멸치도 칼슘이 많다고 하는데 짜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뼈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나쁜 음식을 가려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 얘기를 해보죠. 그러니까 좋은 음식 10가지 챙겨 먹는 것보다 사실 나쁜 거 하나를 줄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
뼈 건강에 나쁜 음식도 있죠.
네. 짜게 드시는 게 대표적으로 나쁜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하, 네.
그래서 나트륨이라는 것 자체가 소금기로 얘기를 드리는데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시게 되는 경우는 소변을 통해서 칼슘이 많이 빠져나가게 되고요.
네. 예.
그 외에도 이제 요즘 젊은 분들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
네네.
네, 저도 하루에 몇 잔씩 마시게 되는데 그 커피의 경우에도 이뇨작용을 통해서도 소변으로 칼슘이 많이 빠져나가고 네.
예. 뼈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군요. 이런.
<laughs> 그리고 칼슘의 흡수도 조금 떨어뜨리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이 두 가지 정도는 좀 피해 주시는 게 뼈 건강을 위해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칼슘이 많은 음식들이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비타민 D는 햇볕을 많이 보면 형성이 된다. 비타민 D가 아예 많은 음식은 선생님 없나요?
네, 비타민 D는 연어나 꽁치, 고등어 등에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아, 생선들에.
네, 달걀이나 유제품에도 들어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문제는 양이 문제입니다.
예, 예, 예. 예.
달걀만으로 골다공증 환자에서 필요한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를 하려면 하루에 20개의 달걀을 먹어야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 음식만으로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타민 D는 보충제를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예. 예. 그래서 그냥 음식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보충제로 보통은 칼슘과 비타민 D가 합해져 있는 경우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드시도록 권유를 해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이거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데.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에는 식사 직후에 식사와 함께 드셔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고 환자분들에 따라서 용량이 적은 것을 드시게 하거나 저녁 식사 후에 드시고 곧 주무시도록 그렇게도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냥 밥하고 같이 먹어버리면 따로 먹었는지 같이 먹었는지 구별이 안 되니까. 예.
<laughs> 비교적 조금 덜 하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그런 꼼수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뼈를 튼튼하게 하는 골다공증에 좋은 운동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일반적인 유산소 운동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어떤 운동들이 골다공증에는 도움이 되나요?
네, 가장 대표적인 운동은 걷기와 가볍게 뛰기 정도를 네, 그래서 체중 부하가 걸리는 운동이 좋고요.
예. 예. 가볍게 뛰기. 네네. 무게가 약간 들어가는 운동이 좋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운동이 이제 뼈에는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고요.
아령이나 무슨 바벨 같은 거 드는 거 이런 것도 도움이 될까요?
그래서 근육 자체를 튼튼하게 하는 것 자체가 근육이 뼈를 지탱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은 됩니다.
예. 예.